대둔산 도립공원 산행 코스입니다. 배티지에서 출발하여 낙조대 산장, 마천대 878.9m, 구름다리, 완주군 공영주차장, 대둔산 관광호텔 주차장 하산 코스입니다. 산행 총 거리는 5.4km입니다. 5.4km면 동네 뒷산보다도 가까운 거리인 것 같지만은 산세가 약간 험악하기 때문에 시간은 많이 소요가 됩니다. 산행 시간은 약 4시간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하산 후에는 대둔산 관광호텔에 사우나가 있습니다. 빨리 내려오신 분들은 사우나를 하시고 귀가하면 상쾌한 기분이 날 겁니다.
검은 밤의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질 않아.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에 있을까 둘러봐도 소용없겠지. 인생이란 강물 위를 뜻없이 부처처럼 떠다니다가 어느 고요한 호숫가에 가면 물과 함께 썩어가겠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끝이 없는 말들 속에 나와 너는 지쳐가고 또 다른 행동으로 또 다른 말들로 스스로를 안심시키지.
노령산맥 줄기가 김제의 만경평화를 향하다. 금산지역에서 독립된 산군을 이루며 절경을 이룬 곳이 대둔산이다. 호남의 소금강이라 불리는 이 산은 정상인 마천대를 비롯하여 사방으로 뻗은 여러 산줄기가 어우러져 칠성봉, 장군봉 등 멋진 암봉을 이루고 삼선바위, 용문굴, 금강문 등 사방으로 기암괴석과 수목이 한데 어우러져 산세가 수려하다.
인정함이 많을수록 새로움은 점점 더 멀어지고 그저 왔다 갔다 시계추와 같이 매일매일 흔들리겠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마천대에서 북쪽 능선을 따라 낙조대에 이르는 구간은 특히 장관으로 이 낙조대에서 바라보는 일출 일몰 광경이 일품이다. 1977년 도립공원으로 지정되어 관광객을 위해 케이블카, 금강 구름다리 등이 설치되어 새로운 명물이 되었다.
가끔 그대 생각할 때마다 늘 가까운 듯 멀게만 느껴지는데 이렇게 만날 때엔 널 사랑한다지만 뒤돌아서면 왠지 슬픈 예감만이 너무 변해버린 모습은 내게 말할 수 없는 아픔을 전해주지만
5분 정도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서면 가파른 계단을 올라 금강 구름다리인데, 이는 임금바위와 입석대 사이를 가로질러 놓은 것으로 높이 81m, 길이 50m다. 이곳에는 또한 진산의 태고사, 운주 안심사, 별곡의 신소운사 등의 유서 깊은 절도 남아있다.
그럼 너 이제 그만 힘들어해. 나 그런 너의 맘을 이해할 수 있어. 오, 나를 바라보는 그대 눈빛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마지막을 난 준비하려 해. 오, 나의 사랑을 속여가며 웃음 지려 한 건 뒤돌아 흘릴 눈물, 눈물 때문이야. 그대 내게 주었던 사랑 그보다 더 행복한 건 내겐 없었어. 그래 나 이제 널 떠나보내줄게. 더 이상 슬퍼지려 하기 전에. 또 나를 바라보는 그대 눈빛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마지막을 난 준비하려 해. 온 나의 사랑을 속여가며 웃음 지려 한 건 뒤돌아 흘릴 눈물, 눈물 때문이야. 그대 내게 주었던 사랑, 그보다 더 행복한 건 내겐 없었어. 그래 나 이제 널 떠나보내줄게. 더 이상 슬퍼지려 하기 전에.
풀잎새 따다가 엮었어요. 예쁜 꽃송이도 넣었고요. 그게 노을빛에 머리 곱게 물들면 예쁜 꽃모자 씌워주고파.
냇가에 고무신 벗어놓고 흐르는 냇물에 발 담그고 언제쯤 그 해가 징검다리를 건널까 하며 가슴은 거렸죠.
흐르는 냇물 위에 노을이 분홍빛 물들이고 어느새 구름 사이로 저녁달이 빛나고 있네.
노을빛 냇물 위엔 예쁜 꽃모자 떠가는데 어느 작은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
대둔산 산행 사진을 촬영해 주신 사진 작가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남기신 아름다운 추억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냇가에 고무신 벗어놓고 흐르는 냇물에
지금까지 산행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징검다리를 건널까 하며 가슴은.